안녕하세요. Alice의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rosette stitch와 petal stitch의 다른 점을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. 먼저 rosette stitch를 배워보겠습니다. 바늘이 나와서 내가 원하는 꽃 크기보다 작은 크기로 한 땀을 떠주실 거예요. 그리고 밑에서부터 바늘 밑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실을 감아줍니다. 이때 감는 횟수는 내가 만들고자 하는 꽃 크기만큼 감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감아주시고 나서는요, 한 손으로는 실을 잡고 바늘을 위에서 뽑아줄 거예요. 그리고 couching으로 위를 마무리해서 고정시켜주고 밑에도 내려와서 똑같이 couching으로 마무리를 지어주면 되는 그런 스티치입니다. 자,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고요. 하나는 마무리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를 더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실을 감아주는 것까지는 다 똑같아요. 여기까지는 똑같이 따라 하실 수 있고요. 위에 couching으로 마무리하는 것까지 똑같고 밑은 맨 마지막에 감았던 실고리로 나와서 couching을 해주는 거예요. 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세요. 이렇게 해서 rosette stitch는 배워봤고요. 이번에는 petal stitch 배워볼 텐데 petal stitch로 꽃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. 저 모양도 해볼게요. 그냥 봐서는 모양이 똑같아요. 자, 맨 먼저 체인이나 lazy day stitch를 하나 아주 작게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체인의 가운데를 통과해서 링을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또 빙글 돌아서 또 통과해서 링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 이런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링을 만들어 주시는데 너무 잡아당기거나 하시지 말아야 되고요. 그 링의 크기가 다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만들어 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링을 만들어서 잡아주면서 만들면 될 거예요. 이렇게 만들어서 또 통과를 시키고 원하고자 하는 그 크기, 통통함을 원하고자 하는 통통함이 될 때까지 하시면 되고요. 먼저 이렇게 실을 마지막에 껴주시고 한번 감아서 매듭 지어두듯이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밑으로 통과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다 만들어냈을 때는 모양이 똑같은데 만드는 과정은 좀 틀리죠. 먼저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고리를 통과해서 원하는 만큼의 꽃 크기를 만드신 다음에 자, 동그라미를 계속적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원하는 만큼 4개, 5개, 저는 그 정도를 하면 통통하니 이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마지막에는 실을 걸어서 매듭을 지어 주시고 밑에 원단에다 고정을 해주시면 끝나는 스티치입니다. 모양은 같지만 만드는 방법이 좀 틀렸던 그런 스티치예요. 조금 많이 헷갈려들 하셔서 두 가지를 비교해서 한번 놓아봤습니다. 자, 그리고 다 한 다음에는 이런 사탕 모양도 만들 수 있고요. 또 요것은 위로 올라가는 것이라서 뭐 조명 같은 거 표현할 때 또는 꽃들 만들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밑에는 꽃 받침대도 만들어 주실 수 있고요. 캔디도 만들 수 있고요. 여기는 금형 튜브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 모양을 가지고 여러 가지 꾸미실 수 있으니까 열심히 연습하셔서 예쁜 수를 놓으시기 바랄게요. 그리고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